안녕하세요. 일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성남시 중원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현 정부의 규제 강화 흐름과 차기 정부 대통령 후보자들의 규제 완화 공약이 뒤섞이면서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특히 세금 부분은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완화를 두고 정부와 여당 후보자의 갑론을박이 여전하고 공시가격 현실화 기조와 연계된 보유세 개편 논쟁도 한창입니다. 여기에 차기 정부에서 실수요자의 대출 규제를 완화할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섣부른 의사결정으로 인한 손실 가능성을 뒤로 미루면서 거래 소강 상태가 계속되는 분위기입니다. 코로나 확산에 계절적 비수기 그리고 설 연휴까지 일주일 앞에 다가온 만큼 거래량 급감에 따른 보합 수준의 변동률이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중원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사십이 점 칠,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잠잠해지고 서울 관악구는 삼십일 개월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서울 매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서울 전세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 경기도 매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일 슬래시 십칠, 경기도 전세 영 점 영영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면서 보합권을 유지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낮은 상승을 기록했으며 전세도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미하게 상승했습니다. 서울 관악구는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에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후 이후 줄곧 상승과 보합을 보이다 삼십일 개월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기도에는 시흥과 파주 등 상승한 곳도 있지만 용인 기흥, 의왕, 화성 등 미미하게 하락하는 지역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인천 매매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전세는 영 점 영오 퍼센트 낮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 점 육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전체 쉰다섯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오백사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열두 개 증가하였습니다. 한 개 단지에서 매물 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아홉 개 단지에서는 십팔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열일곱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여수동 산들마을의 이백십오 동 십사 층 오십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팔 점 오억에서 팔 점 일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여수동 연꽃마을 사 단지의 사백육 동 육 층 백이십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십삼 점 팔억에서 십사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성남동 S N 블루버드의 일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팔억에서 칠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오백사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구십칠 개 오십사 점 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삼십사 개 이십사 점 오구 퍼센트, 동일 매물은 마흔세 개 칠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칠 점 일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백칠십팔 개 육십구 점 삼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예순아홉 개 십이 점 육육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스물일곱 개 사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쉰다섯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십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예순세 개 평형에서 오십사 점 삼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일 점 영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오 점 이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수동 산들마을 평당가가 사천이십칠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여수동 센트럴타운 평당가가 삼천팔백팔십칠만 원으로 이 위, 금광동 한양 수자 인성 남마크뷰 평당가가 삼천팔백사만 원으로 삼 위, 은행동 은행주공일 평단가가 삼천오백팔십구만 원으로 삼 위. 이어서 도촌동 동분당KCC스위첸파티오 일 단지, 중앙동 롯데캐슬, 성남동 성남어울림, 중앙동 중앙힐스테이트 이 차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성남동 성남어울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팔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성남동 성남어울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이 층이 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팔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여수동 센트럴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십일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팔 층이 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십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팔억보다 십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십삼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팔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삼억보다 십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육 층이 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십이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